We did it in the house With my man We did it in the house yes, back. It's the yeah, yeah. I got the power, the power, power the power, power, the power, the power, power yeah, yeah. I got the power, shout louder, shout out Shout out, pump up the power Now you know what yeah, yeah. Don't waste your time, games got to be me we my be tomorrow, God, all that we see I got the power, the power, power i get it to my Say the hunt get Like a dragonfly, no try to up on Hi, hey, how you doing? My name is Call To the D.O. got the living Legend. Whoa, you still poppin', stocky I heard you got the straight flush. I don't give a shit, I don't give a shit. When you on, I'm up for one. to and behind you. too strong. 차주님께서 요청하셨던 작업 중의 하나가 레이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레드 스티치가 다 적용이 되어 있다는 게또 매력 중의 하나인데 그거와 이제 통일감 있게 벨트 색상을 바꾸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운전석과 보조석 보시면 보조석 쪽에. 레드 컬러로 자, 통일감 있게 다 바꿨고요 자 뒷자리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이렇게 레드 컬러를 거의 통일감 있게 보통 이런 레드 컬러 같은 경우는 이제 고성능 차량 뭐 AMG나 뭐 M 시리즈 이런 고성능 차량 부분에 이제 기본 적용되어 있는 중간에 블랙 앤 레드 느낌으로 마음에 드셨기 때문에 이렇게 한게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자, 기존 파워탑 모델에서 이제 래핑을 통해서 이제 어떻게 하드탑 디자인으로 바뀌었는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원래, 도장면이 파워탑 기준으로서는 다 일치해야 되는데, 이 상단 부분과 이 뒤쪽에, 훈열창, 그리고 이쪽 필러, 이쪽 부분까지 다 디테일하게 랩핑을 통해서 작업을 마무리했고, 작업을 마무리했고, 안쪽에 부분까지도 살짝 이제 이 부분은 이제 뭐 이런 볼트 부분 때문에 정교한 작업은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최대한 어, 티가 나지 않게 이렇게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자, 안쪽까지 마무리해서 옆에 오른쪽 측면까지도 잘 마무리했고요. 자 그리고 저희 출고 객님은이 음, 차량이 아무래도 이제 레드 컬러를 좋아하셔서 그리고 자 가죽 케이스로 레드 컬러와 함께 그다음에 이제 어, 자녀분들이 또 이제 미니카 저희 랭글러 미니카의좀 레드 색상을 갖고 싶다고 하셔서 제가 준비해 드렸고요. 건조한 겨울철에 이제 가습기 부분까지도 그리고 이제 담요 쿠션이고 이제 하이패스하고 블랙박스 그리고 이제 별도로 이제 작업을 요청하신 이제 호퍼 옵틱, 선팅 보증서하고 유리막 코팅, 보증서와 함께 주차번호판, 우산, 장우산 그리고 안쪽에 제가 또 이제 여기 이제 어, 쿨링백 나중에 또 어, 저희 자녀분들하고 또 여행 다니시면서 이제 시원하게 또 음료 같은 거 넣으시라 그리고 어, 뒤쪽에 트렁크 선반 작업해드렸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네. 깔끔하게 작업 완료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 봐도 이제 필러 쪽 부분에 그냥 거의 그냥 겉으로만 봤을 때는 그냥 하드탑이에요. 하드탑인데 이렇게 위에 천정 마감은 소프트 파워탑 기준으로 되어 있죠. 쪽까지 이렇게 세틴 블랙이라는 래핑지인데이게 어, 아주 기존 저희 차량 쪽 사이드 밀러와 휀다쪽 부분에 약간 무광 톤에 맞게 아주 일체감이 디자인이 잘 어울리게 된것 같습니다. 시필러 부분 이쪽 부분도 정교하게 기포 부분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가 잘 되었습니다. 네, 좀 이따가 이제 출공이님께 어, 출고 마무리 해드리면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 전에 이제 물론 어, 사진으로 보내드렸는데 어, 많이 만족해 하셨고, 이제 실제 보시면 어, 더 많이 만족해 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좌우 대 여기 보이시죠? 이 부분, 이런 부분에 이물때 같은 게 많이 묻어 있어서 이런 것도 최대한 좀 잘 닦아서 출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안쪽에 컵홀더 라인 안쪽에 또 먼지랑 썬팅 물자국 같은 게 묻어 있는 경우가 있어서 이렇게 안쪽도 꼼꼼하게 닦아드리고 있습니다. Shout shall shall out of, shall I up the power, you know what? Yeah, yeah. waste your time, games yeah, gotta be me. All wrong, got all that we see. I Got the power, the power, power, power. None in the double. so do Yeah, yeah. Right. baggy, a not big bad. Nothing, you ain't a But, a -day. but my girl, got my brother Who run the world? What is yours? Don't yes. Australia, Africa, America. Started from the bottom, now I did. I don't get shit I don't get a shit too yeah, yeah, yeah. power, the the power, the You power, the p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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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wer. power, power, I got the power, Shout out, shout out Time gates gotta beat me. Prove we'll be my wrong, got all that we see. I got the power, the power, power, the power. 나는 나다워, 소박한 double. Yeah, yeah. I got the power, the power, power, power.